자, 오늘 기술을 소개할 파이터는 디디콩입니다. 디디콩도 별로 안 해봤는데, 자, 먼저 일반 공격. 어? 여기 단가? 딱딱딱. 되게 많이 때릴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자, 위쪽 공격은 요거, 옆 공격은, 잠깐만요, 이건 대시 공격이었고요. 옆 공격은 엿, 샷, 샷. 아래 공격은 착, 착. 뭔가 동작이 좀 끊어지는 느낌이다. 이렇게 대시 공격. <clears throat> 이제 공중 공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공중 일반 공격은 공중에서 이렇게 돌고, 공중 앞 공격은 앞으로 발차기, 공중 뒤쪽 공격은 뒤로 발차기, 위쪽, 아래쪽 다 봤습니다. 아래는 약간 meteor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공중에서 잘 맞추면 한 방에 떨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잡기는 잡은 다음 박치기하고 앞으로 하면 앞으로 던지고, 잡은 다음 뒤로 하면 뒤로 던지고, 잡은 다음 위로 하면 위로 발차기, 잡은 다음 아래로 하면 아래로 내려찍기, 위쪽 스매시는 위로 이렇게 빡빡빡, 옆 스매시는 옆으로 빠박, 아래쪽 스매시는 앞뒤로 때리겠죠. 이제 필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콩 팝총. 힘을 모으면 위력이 세지는 땅콩을 발사한다. 너무 모으면 폭발을 일으켜 주위에 데미지를 준다. 몽키 플립. 상대에게 덤벼들어 붙잡은 후 연속 공격을 한다. 점프 중에 버튼을 누르면 발차기를 한다. 나무통 제트. 등에 달린 제트로 날아 몸통 박치기를 한다. 힘을 오래 모을수록 비거리가 늘어난다. 바나나 껍질. 바나나 껍질을 던져 밟은 상대를 넘어지게 만든다. 그리고 비장의 무기는 하이퍼 나무통 제트. 분신을 만들어 화면을 종횡무진 날아다닌다. 드문드문 상대를 노리고 돌진한다. 마지막에는 축적 데미지가 가장 높은 상대에게 있는 힘껏 돌진하여 날려버린다. 좀 해봐야겠다. <clears throat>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자, 요거는 이렇게 땅콩을 쏘는데 모았다가 쏘면은 강력합니다. 야, 제가 맞아준다, 치코가.
데미지 한번 봐야 된단 말이야. 얼마큼인지. 자, 보통 안 모으고 쏘면은 5.9인데 많이 모으고, 아이고 터지는구나. 많이 모으고 쏘면 15. 터질 때 데미지를 줄 수도 있습니다. 27%. 요거는 이렇게 발치기 공격! 발치기 공격! 그리고 중간에 발차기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 그냥 쓰면은 잡아가지고 할퀴기 공격을 하지만 중간에 바꿔주면은 이렇게 발차기로 바뀝니다. <clears throat> 위쪽 필살기는 이렇게 모으다가 날아가기. 이거 궤도를 좀 바꿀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죽을 수도 있겠네요. 잘 써야겠죠? 그리고 아래 필살기는 <clears throat> 요거 던지기. 맞으면 넘어지겠죠? 비장의 무기 볼까요? 그렇지! 갑니다! 이렇게 되는구나. 오! 오! 한 번 더 써보자. <clears throat> 되게 현란한데 데미지가 의외로 별거 없네? 아, 대신 무조건 맞는구나. 무조건 맞죠? 쓰면 무조건 맞는 비장의 무기. 못 맞출 걱정이 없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